안녕하십니까, 김길선입니다. 질문에 대한 대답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보내준 질문 가운데서 광물 문제, 북한의 광물 자원 문제, 두 번째는 북한의 산림 자원 문제에 대해서 차례차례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clears throat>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올리겠습니다. 이 구독자분께서는요, 북한의 지하자원에 대해 광물 품위 등급 정도가 대체로 어느 정도인지요? 하도 북한의 지하자원이 천문학적 가치라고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아는 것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저는 이 북한의 광물 자원에 대해서 TV에서 나와서 하는 말, 또 내가 직접 나가서 또 한국 소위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막 거침없이 뚫고 나갈 때마다 입이 간질거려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어떻게 저런 걸 믿을 수 있지? 저건 무슨 근거에서부터 저렇게 나왔지? 이거를 의심하면서 한마디 이제 답변을 좀 면박을 줘야 되겠는데 내게 그런 기회를 주지 않아서 <laughs> 말을 못했습니다. 또 말하는 경우는 잘라버리래요. 그래서 이제는 여기서 이 문제를 한번 속 시원히 풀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나는 북한에서 지질 분야, 그자 채취공업 분야의 전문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북한의 광물자원 매장량이라든가 그 순도에 대해서는 정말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17년 동안 북한 체제에서 17년간 정책기자로 활동해 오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아는 것이 있다면 오로지 김일성 족속이 이 광물 자원에 대해서 한 말들 뿐입니다. 이 말이 아주 중요합니다. 사실 북한에서 김일성은 저체제의 사회주의 주체의 사회주의 시조로 돼 있고, 김정일은 오늘날 북한의 조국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북한 당국은 북한을 김정일 조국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놓고 볼 때 결론은 무엇인가? 북한의 주인은 유일무이한 절대 주인은 김일성 족속이다, 이 말입니다. 이 때문에 북한에서는 땅 위에 있건 땅 속에 있건 바다에 있건 하늘에 있건 거기에 있는 모든 자원은 김일성 족속 개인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북한에 어떤 광물이 붙여있고 묻혀있고 어떤 지하자원이 가치 있는가를 더 잘 알겠습니까? 그 땅의 주인 행세를 하는 절대 군주인 김일성 족속이 제일 잘 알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북한 광물 매장량과 품질에 대해서는 김일성 족속 이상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북한에는 별로 없다는 소리입니다. 다 나라 방방곡곡에서 올라오는 관련 자료들은 모조리 김일성 족속에게 집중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스템을 비추어봐서 이제부터 김일성이 광물 자원에 대해서 한 말들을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김일성은 6.25 전쟁 이전에는 모든 공적 사적 회의들에서 광물자원 개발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옛날부터 우리나라는 금은보화가 가득 찬 나라로 널리 알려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평방으로 따질 것이 아니라 립방으로 따져야 한다. 그래서 나는 우리나라 애국가를 지을 때에도 은금의 자원도 가득한 이라는 가사를 꼭 써놓도록 했다. 앞으로 지질 탐사 사업을 적극 벌려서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자원을 다 찾아내야 한다. 1950년 전쟁 이전에 김일성이 연불처럼 연 말입니다. 이거는 제 말이 아닙니다. 저는 정책 담당 기자로서 이 사례들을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기 때문에 당당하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김일성은 6.25 전쟁 이후에는 지질 탐사 사업을 자기에게 직접 직속시키면서 계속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지난 조개방 전쟁 때에도 지질 탐사 사업만은 중단할 수 없어서 전선의 한 명의 병사가 그토록 귀중한 속에서도 별도의 위수부대를 조직하고 지질 탐사에 동원된 사람들을 보호하도록 했다. 그러니 이 지질 탐사 사업을 전 국가적, 전 당적으로 적극 지원하고 도와줘야 한다. 이런 식으로 말했습니다. 계속 해나가는 겁니다. 지금 탐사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런 과정에 김일성은 또 1970년대에는 지질 탐사에 대해서 이렇게 또 주문했습니다. 자본주의가 망하기 전에 우리나라에 많이 묻혀있는 금동 광물들 적극 찾아내서 팔아먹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에게 편리한 현대적인 무기도 사오고 발전된 기계들도 사와야 한다. 우리 공산주의자들에게는 금이 필요 없으니 지금 팔아먹지 않으면 팔 일이 없다. 그래, 지금 팔아먹지 않고 계속 남겨둔다면 우리가 이제 곧 공산주의 사회에 들어가겠는데 공산주의 사회에 가서 우리는 금으로 변속관을 짓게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했습니다. 이 시절에 김일성은 또 이런 훈시도 했습니다. 광물 자원을 채취한 다음에는 헐값에 원석 그대로 팔아먹지 말고 1차 가공, 2차 가공을 해서 비싸게 팔아먹어야 한다. 이런 말도 했습니다. 즉 70년대 김일성이 광물 자원에 대한 주문입니다. 이때까지 김일성은 북한의 광물 자원에 대해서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랬던 김일성이가 1970년대 말경에 북한의 지하자원에 대해서 아주 충격적인 훈시를 했습니다. 이 관련 자료에 대해서 나는 92년도 초에 북한 채취공업부를 취재할 때 국어 사적실에 보관되어 있는 김일성 교시대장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김일성 교시대장이란 무엇인가? 해당 부문에 내려오는 김일성의 모든 교시들을 연, 월, 일을 다 수록해서 기록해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집행정령을 하나하나 체크해 나가는 대장을 말합니다. 그때 김일성이 한 말의 내용은 이렇더라고요. 지금까지 지질탐사 부문에서 내게 계속 거짓말을 했다. 나는 그놈들 말만 믿고 우리나라에 쓸만한 광물 자원이 많은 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구문과 자랑을 해왔는데 지금 보니 팔아먹을 게 아무것도 없다. 이놈들은 내게 안주 탄광의 석탄 매장량에 대해서도 거짓말을 했다. 그들은 안주지구에 매장된 석탄이 저열탄이라는 사실을 내게 숨겼다. 그래서 국가가 그놈들 말만 듣고 많은 투자를 했는데 오늘날에 와서는 지금 동발값도 못 뽑아내고 있다. 동발값이 뭔지 아시죠? 동발이라는 거. 탄광을 캐나갈 때 계속 동발을 세우면서 안전장치를 하면서 굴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갱도들의 세워놓은 동발나무, 나무로 세운 동발값도 안 나온다는 거예요. 김일성이가 이렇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결론은 무엇인가? 북한에 팔아먹을 만한 자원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또 설사 있다 하면 그 질이 굉장히 낮아서 글쎄요. 누가 1000달러를 투자하고 100달러를 걷어내겠습니까? 그 뜻이나 같은 것 같아요. 북한의 명실상부한 주인인 김일성이가 이 정도로 대노했으면 결론은 뻔합니다. 북한에는 경쟁력이 있는 자원이 없습니다. 만약 있었다면 핵미사일 개발 때문에, 수령 우상화 때문에, 3대 세습 유지 때문에 그 어느 국가보다도 독재자에게 돈이 절실히 필요한 김일성 족속이 그걸 그냥 놔뒀겠습니까? 사람이 들어가서 땅 뚫는데도 세계 1위 파워를 가지고 있는 북한이, 김일성 족속이 그걸 그냥 놔뒀겠습니까? 아마도 사람으로 시체를 쌓으면서 들어가서라도 그것을 캐내서 팔아먹었을 것입니다.
결국 북한에는 대한민국의 일부 전문가들이 부푸는 몇조 원이요 몇십조요 하는 그만한 가치의 지하자원이 없다, 이 말입니다. 김일성이 말했으면 없는 겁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분은 이렇게 문의해 왔습니다. 일본 놈들이 나무를 전쟁 물자로 베어가서 남한산이 헐벗게 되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제 아버지한테 듣기로는 일제시대는 겁이 나서 나무를 마음대로 못 베었고 해방 후 무질서통에 산에 나무가 다 없어졌다고 들었습니다. 북한은 그렇게 엄한 독재사회인데 어떻게 산이 다 헐벗게 되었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즉 북한의 산림자원에 대한 문의를 해왔습니다. 이분이 말씀하신 일제시대의 그 상황에 대해서는 저도 내 부모님들 그리고 북한의 오래 산 어른들한테서 많이 들었어요. 일제강점기 때는 나무를 함부로 못 뱄대요. 일본 놈들이 임명한 산림간수원이 있어가지고요, 아예 나무 한 대도 못 베게 했대요. 그리고 이제 모든 빈 공간들에 홍수 피해 이런 걸 막기 위해서 나무를 많이 심었답니다. 그때 일본 놈들은 나무값이 싸고 빨리 자라는 나무들을 주로 북한 땅에 가져다 심었답니다. 아카시아 나무, 플라타나 가스 뭐 이런 나무들 있지 않습니까? 평양에 저게 대동문동에 가면요, 김일성 광장으로부터 저 백과부집, 지금은 현재 필름 보관소로 되어 있는데 그 백과부가 지었다는 2층 양옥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옥류교까지 해당되는 그 뒤에 있는 정길은 난 거기에만 자주 다녀서 거기에 대해서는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거기 가면 아름드리 플라타나 가스라는 나무들이 다 서 있습니다. 올라가면 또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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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 나무들이 기둥만 이만해서 다 줄비하게 서 있습니다. 듣기에는 그 나무들이 바로 일본 놈들이 심었답니다. 그 나무가 아직도 북한 평양에 버젓이 빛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돌이켜보면 저 체제의 시조인 김일성도 저 체제를 통치하는 정기간 산림자원 보호 정책을 여러 건 내놨던 것 같습니다. 내가 대표적으로 지금 좀 기억되는 것은 순환식 채벌 정책, 즉 산마다 돌아가면서 순환식으로 채벌을 한다는 거예요. 이 산에서 채벌하면 10년 동안 이 산에 나무가 자랄 때까지 채벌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이 산에 가서 채벌해서 또 이렇게 쭉 전국을 돌다나면 10년이 된다. 그러면 또 이렇게 뭐 채벌한다. 이런 순환식 채벌 정책. 그래서 북한에도 봄철이 되면 전 인민이 나무 심기에 동원돼야 하는 그런 지정된 날이 있습니다. 그때는 몽땅 나가서 살건 죽건 관계없이 나무를 심어야 합니다. 그런데 대체로 10대가 심었다면 9대가 죽습니다. 왜냐하면 나무를 심고 물을 충분히 주지 못하기 때문에, 안 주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그저 형식상 하는 겁니다. 하도 하라니까. 하지만 김일성 족속이 산림자원 보호 정책을 아무리 내놔야 뭘 합니까? 연료 문제를 해결 못했는데 전 북한 주민들이 쌀, 공기와도 똑같은 비중을 가지는 연료 문제를 해결 못한 게 바로 김일성 족속입니다. 김일성 족속은요, 진짜 그 나라가 그나마 돌아가던 80년대 초까지는 산간오지에 뭐 석유로 돌아가는, 말하자면 기름 보일러들을 많이 세웠습니다. 세부라고 하는 사회주의 경제협력체가 있을 때는 기름이 좀 들어왔던 것 같아요. 많이 세워놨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그 모든 수출입구들이 돈을 제대로 지불하지 못해서 차단되다 나니까 그 고철덩어리로 다 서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의 신뢰를 들겠습니다. 1974년 2월 달에 나는 함경남도 신포군 어느 산골짜기에 위치해 있는 국방가운에서 제일 큰 연구소인 선박연구소를 취재하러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내가 그 연구소에 도착한 시간은 토요일 밤이었고, 그러다 나니까 그 다음 일요일 아침에야 내가 그 연구소와 그 주변 풍경을 창문으로 내다볼 수 있었습니다. 그날 내가 합숙에서 깨어나서 <clears throat> 2월달에 추워서 창문을 닫은 상태에서 쭉 내다보니 연구소 청사 있고 그 다음 그 뒤에는 다 연연히 산으로 이어져 있더라고요. 그 산 뒤에는 바로 북한의 잠수함, 함선 이런 것을 생산하는 북한 굴지 군수공장인 봉대보일러 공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앞선을 쳐다보니까 그때가 한 8시경이었는데요. 그 앞산으로요, 남녀노소 군중 행렬이 한 줄로 쭉 서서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 헐벗은 나무 한 대도 안 서 있는 그 산에 난 오솔길로 끝도 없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도 어처구니 없어 쳐다보다가 저 산 너머에서 무슨 정치 행사가 있나? 일순간 이렇게 생각했댔습니다. 군중 행사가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들어온 합숙 관련 아주머니가 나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저 사람들 왜 저렇게 오르는지 압니까?
나무할로 올라갑니다. 땔감할로 올라간답니다. 저 사람들이 다 선박연구소 과학자, 기술자, 그 다음에 실험수들이고 그 가족들이랍니다. 그 가족들이 일요일 날만 되면 저렇게 나무할로 올라간답니다. 그 나무가 안 보이는데 어디 가서 합니까? 쭉쭉 몇십 리 가면 나무가 있답니다. 거기에 가서 이제 나무를 베 가지고 싣고서 오다 나면 밤 9시가 된답니다. 김일성이가 그렇게 자랑하고 초주고 신임을 부여해주는 선박연구소 과학자들이 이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연료 문제를 해결 못해서 김일성은 70년대 그 고란에 이 연구소를 지어주면서 앞으로 따뜻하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연구소 한만 하라 해서 커다란 등유 보일러를 지어주었는데 등유가 없어서 다 고철더미로 서 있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고란에 있는 주민들이 연료 사정이 이 정도니 다른 지역은 더 말해서 못하겠습니까? 오늘날 북한은 시야에서 보이는 산에 모든 나무는 다 베어서 불로 떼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정일이는 이 사태의 엄중성을 알고 90년대에 군대까지 동원해서 산에 들어가는 모든 골목들에 군대를 풀어서 나무를 베가는 주민들에 대해서 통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통제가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그 군인들도 그때는 배고픈 상태에서 보초를 섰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올라가면서 빵, 담배, 술이라도 한 병 재주면 그냥 통과시켰습니다. 이것도 그저 무늬만 나무 보호인 거예요. 그 이후에는 그것도 잘 안 되니까 이제는 이깔나무만 못 베게 하라. 또 이렇게 된 거예요. 김정일이가 그런 지시를 내린 거예요. 그렇게 돼서 한때는 군인들이 이깔나무만은 못 빼가게끔 단속을 했는데 그것 역시 배고픔을 이길 수가 없어서 나중에는 술, 담배, 빵, 밥 같은 걸, 도시락 같은 것을 제공받고 눈 감아줬습니다. 배가는 것을. 어느 날 북한은 이런 모든 생활이 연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데서부터 오는 <clears throat> 산림자원 파괴가 무려 80년대 말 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림이 남아나겠습니까? 안 할 말로 산림자원도 일제시대 때만 못한 지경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